최정 선수입니다.
라이온즈의 공격. 사 번 타자 삼루수.
시즌 오 할 칠 푼 일 리, 세 개의 홈런, 오 타점. 결국 볼넷.
오 번 타자.
타석에 등번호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팔 푼 육 리, 한 개의 홈런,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노아웃 일 루 찬스. 삼 구째 변화구 타격. 펜스를 직접 때렸습니다. 홈으로 송구! 홈에서 득점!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
육 번 타자 이루수 나바로.
득점권 상황에서 나바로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삼 푼 삼 리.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?
어떻게든지 투수 입장에서는 때리도록 유도해야 됩니다. 그냥 걸어나가도록 한다면 스스로 흔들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
안타가 됩니다. 연속 안타가 나왔습니다. 홈으로! 홈으로 옵니다.